우리가 프리랜서라면, 개인 사업자라면 저기 그 콜 들어오는 버튼에 배차 거부 버튼이 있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없어요. 그래서 타다는 이 드라이버가 배차를 거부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개 있습니다. 그냥 시간이 지나갈 때까지 배차 수락을 안 하는 거예요. 콜 거부 버튼이 아예 없었어요. 그게 우리가 그럼 지휘 감독을 받는 거지 우리가 프리랜서냐. 예, 그건 판사님한테 강제 배차예요.
사실상 강제 배차네요. 택시도 강제 배차를 안 하거든요.
그렇죠.
카카오나 일반 거 강제 배차 안 해가지고 이제 시급 뭐 주니 못 주니 불만이 나오는데요.
네, 그리고 이것도 웃긴 게 이제 손님을 태워야지만 목적지를 알 수 있어요.
블라인드로 강제 배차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래도 시급 받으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황당한 게 세상에 시급 받는 프리랜서가 어디 있어요?
네.
프리랜서는 전부 다 흔히 말하는 이제 우리 표현으로 piecework, 아 영어구나. piecework라 그래서 건당으로 일을 하는 거지. 타임 레이트로 돈 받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근로자의, 아니 가장 기본적으로 민법상 고용계약이랑 도급계약의 차이가, 고용은 시간을 파는 거예요. 사람이 내 시간을 일정 정도를 팔아가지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파는 게 고용계약인 거고, 도급계약은 일의 완성을 파는 거거든요. 생활의 달인 나오시는 분들이 다 도급 개꽁이라 그러잖아요. 인형 눈 하나 붙일 때 얼마 받는 거. 이분은 인형 눈 붙이는 게 아니라 시간을 파셨잖아요. 근데 어떻게 프리랜서죠? 시간을 파는 프리한 사람이 어딨죠? 어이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laughs> 너무 난
거기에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 그 타다 드라이버들은 하루에 자기가 매출을 얼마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몇 명을 태웠는지는 머릿속으로 기억하지만 손님이 요금을 얼마 냈는지 알 수도 없고, 그러면 뭐 우리가 프리랜서면 우리가 수익 증대를 위해서 뭐 장거리 콜을 잡아야 되는데 이 손님이 뭐 분당을 가는지 일산을 가는지 어디를 가는지 알 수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 태워보는 거예요. 태우면 그때 이제 목적지가 나오고, 그럼 우리가 프리랜서가 맞냐 이거죠.
노동법이라는 데서 근로자를 따지는 거는 우리나라 말로 사실 우선의 원칙, 영어로는 primacy of fact, 사실이 우선되는 거예요. 당사자 의사가 아니라 사실을 가지고 판단하는 건 ILO 권고도 나와 있고 우리 판결도 2006년부터 20년 가까이 해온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하고 있으면서 당사자가 자신을 프리랜서로 인식했다는 등 그런 뭐 뇌내망상을 얘기를 해버리면은, 그럼 노동법이라는 거는 기업이 원하면 근로자 아니, 여러분 이 방송 보는 여러분 모두 다 근로자가 아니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은 그 아주 되게 위험한 법리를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판시를 해버린 게 제가 좀 화가 많이 나고 있는 거예요.